아이고, 아이스크림 다 녹았네.
아직 그런 건 아니고 잘 지내시죠?
어머, 덕분에.
또 그때처럼 아니지? 나는 너만 잘 지내면 돼. 나는 끝까지 네 편이야.
근데 언니 얼굴 어디 만진 거예요? 아, 서울 사람들은 진짜 이해.
너 뭐야, 이 또라이 같은 년은!
뭐요?
열흘 동안 연락은 왜 안 된 거예요? 일부러 피한 거예요? 저 미친년 김현주 맞죠?
그냥 인정하세요. 저 여자가 진짜 애인이고 우리 언니는 돈 뽑아 먹으려고 만난 거잖아. 아니야? 벌레 같은 새끼가.
아, 그래. 은희는 여기 있는 게 나아.
왜?
응?
왜?
너가 여기 있어야 우리 셋이 이렇게 만나고, 그리고 너가 서울 올라오면.
나도 어릴 때 가출한 적 있는데.
에? 진짜요?
응. 왜? 현재 진행형이 뭐지? 응. 네가 술을 마시고 싶어서 용을 쓰는구나, 용을 써. 오늘만이다. 너 이 얘기 나한테 왜 하는 거야? 담임쌤한테는 얘기했어?
아니요.
왜 안 했어? 너 이 일 하면 많은 걸 잃을 수도 있어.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.